피를 내놔라. 간호사 건들지마. 뭐야 이거. 얘 똥 싸 여기서. 오소르니 알나. 이거 잡았다.
아, 의사 양반 날 치료해줘.
와, 얘 뭐야. 겁나 많아. 레이드 하는 것 같다. 돈도 금방 버네. 뭐야, 클루트의 눈? 이 레이드 이렇게 레이드 할 때는 이게 흡혈이 좋네. 낫 있는지 봐보라고? 낫은 없어, 낫. 클루트의 눈 얻었어, 나. 근접 공격력. 아, 이거 그거구나. 요요구나. 와, 이거 데미지 300 나오는데? 치명타 뜨면? 뭐야. 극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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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딜. 얘들이 다 보스급이네. 좀 집으로 데리고 와야 되겠다. 뭐야.
아,
부채구나.
전식이 한번 해줘.
부채는 좀 센 걸로 때려야 되겠네. 일식은 곧 끝나고.
총알, 총알, 총알. 예.
세다. 나도 세고 얘들도 세네. 흡혈템에 피가 안 달아. 이게. 야, 바바바바. 뭐야, 뭐 던지는 거야, 쟤. 벤치 던지는데? 와우, 많다. 이게. 일식 엄청 오래 하네.
오? 나 떴다, 나.
낫? 님한테요? 오! 와, 와, 이거 이거랑 똑같네? 와,
잠시만, 얘 통과한다, 좀. 얘는 통과해요.
와, 대박. 왜 난 안 뜨냐? 나 사신한테 뜨는 거죠, 그거.
예.
왜 난 안 뜬대?
하지만 난 전기통이 마음에 든다.
그래요? 그럼 저 줄래요? 줄 생각 있어요?
어허, 집에 많긴 한데, 본집에 있으니 뭐. 그리지.
오케이.
아니,
죽음의 낫. <gasps> 이게 훨씬 좋네. 와, 뭐 개멋있어. 뭐 쌈멋인데? 소리도 달라. 피 없을 땐 이거 쓰고, 잡무할 땐 이거 쓰고, 보스 할 땐 나 쓰면 되겠다.
뭐야, 테라블레이드. <laughs>
뭐야, 만들었어? 뭐야, 언제 만들었어 저분? 테라블레이드야. 장난 없네.
의무가 다 좋은데 나 자기한테 자해하는 거라서 힘든.
아, 저기 테라블레이드가 자해예요?
아니, 아니. 지금 쓰고 있는 유탄이요.
아, 그 다음에 이거 진정한, 그건 어디서 만들어요?
<laughs>
엑스칼리버?
그거 부셔진 칼로
예.
만드는 건데,
부서진 칼 있는데.
이, 어디서 만드는 거지? 뭐 뒤져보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그렇지.
한번 뒤져볼게.
워리어를 하나 아예 안 해가지고 기억도 안 나네.
미스릴모로? 한번 물어보고 가야 되겠다, 얘다. 법사 형님 죽는다. 이때 물어보는 여기. 뭐야, 나 둘 다 있는데, 엑스칼리버랑. 응, 나 엑스칼리버 어디 갔지?
어, 뭐야, 쟤? <laughs>
나 엑스칼리버 사라졌어.
어?
뭐야? 여기 있다. 진 엑스칼리버 여기 있다. 만들었다. 오, 괜찮네. 뭐야 이거? 뭐야, 왜 테라블레이드 전설적인 테라리아의 날? 왜 이거 왜 써? 이걸 왜 줘? 갑자기 겁나 세졌는데?
업그레이드도 언제 하셨대?
이걸 갑자기 왜 줘? 일시 끝났나? 아, 이게 전사템이야, 테라블레이드가. 그렇구나. 그래서 나 주는 거구나. 그리고 이제 죽으면 아직 필요가 없는데?
<laughs>
줄게. 자, 티징님. 원래 티징님 거였으니까. 와, 이거 신의 얼음낫도 진짜 이거 내가 완전 많이 썼었는데. 좋아. 또 제작자 얘한테 물어봐야 되겠다. 제작한 얘한테. 오.
뭐, 이제 직업 같은 거 정하셨어요? 하고 싶은 거.
네? 뭐라고요?
직업이요.
저요?
직업.
이제 바꿀 수 있다고요?
네. 아니, 직업 어떻게 하실 거예요? 직업.
저 전사.
전사요?
네.
전 레인저고, 써님은
밤의 촉은 어디서 나지? 밤의 촉은 어디서 나왔어요?
예?
밤의 촉, 저분. 아니, 써님.
아하.
밤의 촉이?
대장님 탄피를 떨어뜨렸습니다.
아, 크림슨검, 지옥성검, 포자검.
탄피라니.
그냥 노다가만 덜한 거네, 나는.
대장님 탄피를 잃어버렸습니다. 안 보입니다.
탄피? 참, 두 개나 잊어버리다니.
<laughs> 그지?
진의 엑스칼리버 괜히 만들었네. 여기다 넣어놔야지. 녹조류족에도 쓸데가 없잖아. 부려진 영웅의 검 두 개 있네.
그, 진 에스칼리버 마재형 줘요, 그냥.
여기다 둘라고요. 신의 얼음낫도 여기다 넣어놔야지.
오늘 또 마저 할 게 있나 근데?
이제 훈장 같은 거 만들죠.
에?
어디 보자.
훈장?
여기를 훈장이래. 그냥 나와라. 아,
오늘 개고생했네. 괜찮아? 토파즈, 토파즈, 부류. 그럼 이제 할 게 또 보스 남은 거 있나? 이제 많아. 아, 그래? 나 치명타 거의 한 80% 정도 되는 것 같아. 90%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지금 허수아비 때리는데? 고기벽이 당했다.
됐다.
고비는 또 언제 잡았대? 언제 잡으러 갔대?
아, 드라 많았네. 한 번 더.
이제 그럼 나 뭐 할 게 뭐 있나? 오케이, 갑니다. 왜 TP가 안 되지? 뭐야, 나 물약 있는데? 오프 물약?
아, 맞다. 못하지. 이런.
나 왜 TP가 안 돼? 오프 물약 있는데? 뭐지?
써님이
그러니까 맵 누르고 님 얼굴 눌렀는데?
팀에 안 들어온 것 같은 느낌.
님 팀이 안 들어왔대, 팀이. 됐다. 왜? <gasps> 뭐야, 애들? 때려도 돼?
설마 그거 잡으려고. 아, 설마.
뭐야?
그 카페에서 보신 거 기억하시죠?
봉화할 것 같아. 뭐야? 광신도?
딜이 안 들어가, 얘한테. 오, 이거 겁나 센데, 그 다음에? 오, 뭐야?
아직 저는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좀 비정상으로 세잖아, 저거. 뭐야? 써니 죽는다. 안 맞아. 와, 아프다. 진짜 개 아프다. 와, 장난 아닌데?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진짜 장난 아니야. 뭐야, 뭐야. 오!
제가 갑니다. 공략법 그거 다 외운 사람입니다.
전사 너무 어려워.
여거다, 여거다.
무빙이 엄청난데? 와, 뭐야. 뭐야, 뭐야. 나 피 없어, 피 없어. 얘들 때리면서 피업해야 되겠다. 와. 난 피부터, 피부터. 오케이. 와, 씨. 너무 안 돼, 얘들. 아!
오래 못 버팁니다.
그만 갑니다. 야, 이 써님 죽으면 안 돼. 우리 써님밖에 없어, 지금.
가운데 거. 구분을 못 하시나 아직?
써님 죽으면 안 돼. 나 지금, 아, 써님 진짜 죽으면 안 돼. 오케이, 나 살았다. 잠깐 기다려. 5초만. 5초만.
하셨습니다.
안 돼. 개 아깝네. 아니에요. 저 분신 안 때려. 저도 구분할 줄 알았어요. 그 아래 체력바 뜨더만 그거 보고 때렸는데, 나.
그럴 때 폭딜 넣는 게 제일 좋은데.
메테오! 아니야, 본체 색이 아니라 그냥 뭐지? 때려놨으면은 체력바가 보여요. 체력바가. 난 그거 보고 했는데. 뭐야, 누가 이렇게 막아놨지? 뜬금없는 유니콘. 예, 안녕히 가세요. 잡을 수 있었는데. 안녕히 가세요. 왜 안 잡히냐? 오케이. <laughs> 돈 보소, 여기. 떨어진 거. 또 소환하게요? 랜덤이라고? 근데 왜 온 거야, 그럼? 야, 치명타를 100% 만들어야 되는데. 4퍼, 6퍼, 16퍼, 16퍼, 20퍼, 56퍼. 56퍼밖에 안 하네.
그건 여기 왜 온 거야? 아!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는 길 만들어 놓읍시다.
공장 만들어야지.
뭐야 얘? 뭐야? 갑주병? 뭐야 얘? 오, 맞네? 뭐야? 뭐 얘들 세졌나 보네?
음.
오, 미치자. 야, 올라와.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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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케이. 쭉 내려갑니다. 빠르죠.
숨이요? 숨 쉬고 있어. 아, 미친. 얘들 뭐야? 아, 뭐야, 얘. 뭐야, 공격이 안 돼! 아, 왜 공격이 안 돼! 뭐야, 왜 공격이 안 됐지, 방금? 눌렀는데, 분명. 아, 내가 얼마나 저기 파나는데. What the?
예.
아, 근데 물 때문에. 이제 저 뭐 해야 돼요?
플랜트라다.
저 이제 뭐 해야 돼요?
저 보스 잡으려 하는데,
보스 잡아야 돼?
이미 기회 한번 놓쳤으니
아, 심령체 파밍 중이야? 나도 심령체 파밍할래. 샷. 근데 심령체 어디서 나요?
유령 잡다 보면 나오는데. 저기, 던전, 아까 거기에서.
여기서 잡다 보면 나와요?
아닌가? 기억이 안 나네. <laughs>
써님 말해봐. 여기서 잡으면 나와? 심령체? 얘들이야? 유령이랑 큰 해골머리. 어? 심령체? 네, 여기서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저금통에. 없네.
전기톱 데미지가 154. 어우.
<clears throat> 이거야? 근데 여기밖에 없나? 예. 파밍장이 여기 얘들밖에 없어요? 오메. 오메, 허브 아프네. 뭐야. 먹었다, 두 개.
뭐야! 아, 이제 마법사 한 거구나. 붉은 디아볼리스트. 누가 때리나 했네. 자꾸 타고 있어가지고 몸이. 누가 하나 했네. 안녕하세요. 아, 뭐야. 심령체 2개 있다, 나. 얘 어디서 죽었더라? 아래에서 죽었구나, 내가. 예. 오, 주네, 심령체. 아, 뭐야. 그 파밍하고 있어요, 지금. 심령체라고.
아, 겁나 많네.
뭐야, 쟤 뭐하냐, 얘. 심령체 3개 구했어, 3개. 아, 슬로우.